인형계 좀 찍어볼까? 뭐야? 이미 켜져 있었네? 안녕하세요 여러분, 가온이와윤미의 가온이에요. 오늘도 인형계를 찍으러 왔습니다. 자, 너무 귀여운 만두가 오늘도 일찍 일어나줬어요. 자, 이제 식기하고 플레이콘 준비를 해주겠습니다. 자, 오늘의 메뉴는 바로 마라탕입니다. 안 맵게 해줄 거예요. 우리 만두는 아직 매운 걸 잘 못 먹기 때문에. 자, 안 매운 딸기 소스하고, 딸기 소스 말고 이렇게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물도 넣어줄게요. 자, 이제 옥수수 전분 한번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조금만 넣어줄게요. 자, 이제 한번 으깨주도록 할게요. 진짜 안 맵게 만들어서 그런지 진짜 안 매워 보여요. 자, 이제 분모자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분모자는 2개. 오늘은 만두 몰래 아주 많이 야채를 넣어주도록 할 겁니다. 만두는 야채를 좋아하지 않지만 건강을 위해서 야채를 아주 많이 넣어주도록 할게요. 자, 그 다음에 귤도 넣어주고 매울 수 있으니 음료수도 준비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음료수는 바로 딸기 음료수를 해주도록 할게요. 만두한테는 이 정도 양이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. 이제 섞어주도록 할게요. 딸기 에이드도 완성! 자, 이제 만두한테 먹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또 한 번 먹어줄게요. 오, 이번엔 맛있는지 만두가 계속 먹고 있어요.
완전 잘 먹었어요. 이제 후식인 귤도 먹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 더 먹여줄게요. 자, 이제 마지막인 딸기 에이드도 먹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오, 다행히 만두가 잘 먹어졌어요. 다시 이제 만두에 케이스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